이제 첫 발주였대요. 저도 이제 현대카드 첫 카드고 그 아줌마도 제가 첫 발주였대요. 근데 젊은 대표가 자기한테 흔쾌히 카드를 만들어주는 게 자기한테는 너무 고마웠다 그러더라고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정말 안 좋습니다. 네, 출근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번에 신문에서 미세먼지의 크기를 보여준 걸 봤는데요. 정말 머리카락하고 비교했는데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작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미세먼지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 신문을 보시면은 아마 아실 겁니다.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인터넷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머리카락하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렇게 비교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미세먼지랑 또 초미세먼지랑 틀리더라고요. 미세먼지가 좋은데 초미세먼지가 안 좋은 날이 있고, 초미세먼지가 좋은데 미세먼지가 안 좋은 날이 있습니다. 어찌됐건 둘 다 안 좋은 거니까 항상 둘 중에 하나가 안 좋은 날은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이제 일주일을 시작하는 두 번째 날이잖아요. 화요일이니까. 그래서 오늘 영업에 대한, 제가 이제 스물여섯 살 때부터 직장 생활할 때 영업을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십오 년 넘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첫 직장에서도 영업사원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도 제가 회사 대표지만 하는 일은 영업입니다. 그래서 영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두려움이죠. 뭐가 두렵죠? 거절. 네, 거절당할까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세일즈 십 분의 제일 훈이 뭐죠? 판매는 거절당할 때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오늘은 그 거절에 대한, 거절에 대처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거절에 대처하는 방법. 제 첫 번째, 거절에 익숙해져라. 네, 우리가 헬스장을 가면 처음에는 아령을 많이 못 들잖아요. 근데 몸에 이제 근육이 점점 붙으면서 횟수도 늘고, 그 다음에 횟수가 늘어나면서 아령 중량도 이제 늘리거든요. 늘려서 이렇게 들기도 합니다. 저도 아령을 옛날에 팔 킬로그램도 들기가 좀 버거웠는데, 네, 지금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혼자서 한 손으로 네, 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꾸준히 들다 보니까 잘 들리더라고요. 몸에 이제 근육이 붙어서. 이렇듯이 사람도 마음, 마음에도 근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거절을 당할 때 마음 근육이 너무나도 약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두렵고 굉장히 서운하고 속상하고 기분 나쁘고 계속 신경 쓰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 거절을 당함으로써 거절에 익숙해지면은 이 마음 근육이 단련이 돼요. 근육이 세지기 때문에 거절을 계속 당해도 예전처럼 두렵거나 기분 나쁘거나 마음에 담아두지를 않습니다. 그냥 털어버리고 다음 영업처로 가는 거죠. 이렇지 거절을 어느 정도는 많이 당해서 단련을 해야 돼요. 마음 근육을 단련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음 근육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거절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거절을 많이 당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신입사원 때 거래처 한 군데 가는 거를 한 콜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많으면 백 콜, 적게는 삼사십 콜을 쪘어요. 하루에. 그러면 하루 종일 거절만 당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두렵고 기분 나쁘고 그래요. 속상하고. 근데 계속 거절을 당하다 보면은 무감각해집니다. 한 이십 콜 정도 뛴 그 다음부터는 기계처럼 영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다음 날이 되잖아요. 그럼 전날보다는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마음 근육이 조금씩 단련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거절의 반대말이 뭐죠? 승인이죠. 거절은 승인을 찾기 위한 보물찾기 여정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사람이 내가 제품을 팔러 갔을 때 나를 거절하는 이유는 저를 거절하는 게 아니고 내 제품이 지금 당장 필요치 않는 거예요. 언젠가는 필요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거절을 하는 겁니다. 한 예로 제가 사업을 할 때, 네, 그때가 이십 대, 이십 대 후반이었을 거예요. 자동차를 사려고 했어요. 그래서 현대차를 알아본 게 있었는데 그 당시에 현대카드를 가지고 현대자동차를 사면은 포인트로 해서 오십만 원, 오십만 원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 먼저 이제 선 포인트를 오십만 원 해주고 카드를 사용하면서 포인트로 갚는, 네, 그런 방식이 그때 처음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신한카드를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는 현대카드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사무실에 딱 있는데 어떤 아줌마가 쑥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현대카드에서 왔대요. 그러면서 싹 돌면서 제 대답도 듣지도 않고 필요 없으시죠 하면서 가는 거예요. 힘없이. 그래서 딱 보니까 오늘 하루 종일 거절만 당했더라고요. 딱 봐도 그게 보여요. 근데 저는 이제 현대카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어디 가세요? 일로 오세요. 저 카드 필요해요. 아, 마침 잘 왔어요. 앉으세요. 굉장히 환대를 했죠. 나는 카드가 필요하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쫙 웃더니 아, 저는 이런 환대를 처음 받아본다는 거예요. 오늘 카드 영업 첫날이래요. 첫날인데 가는 데마다 쫓겨나고 가는 데마다 거절받아서 제 회사 들린 다음에 한 두세 군데 가고 이 일은 내 일이 아닌가 보다 해서 그만두려고 했대요. 네. 근데 제가 저는 카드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카드를 만들었죠. 근데 또 자동차를 사야 되니까 좀 좋은 카드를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한도도 있고 연회비도 있는 거. 네. 그래서 그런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한 달 있다가 저희 회사 또 한번 그 아주머니가 놀러 왔는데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뭘 갖고 오더니 제가 이제 첫 발주였대요. 저도 이제 현대카드 첫 카드고 그 아줌마도 제가 첫 발주였대요. 근데 젊은 대표가 자기한테 흔쾌히 카드를 만들어주는 게 자기한테는 너무 고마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랬죠. 저도 첫 현대카드인데 막상 어디서 만들지 고민하고 있을 때 와주셔서 나도 만들었다, 덕분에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필요한 사람을 찾아가는 겁니다. 영업은. 제가 만약에 그때 현대카드가 필요하지 않았으면 아, 지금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고 거절했겠죠. 근데 저는 정말 필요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거절은 승인을 찾기 위한 보물찾기의 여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거절을 당하고 당하고 당해야 승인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거절은 상대방의 의견이다. 네, 보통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뭘 제안하거나 부탁하거나 영업을 할 때 거절을 딱 하면 반감이 들잖아요. 아, 저 사람 나 거절했어? 아, 저 사람 싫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거절이 두렵고 거절에 대해서 상처를 받고 거절이 무서운 겁니다. 하지만 거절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거절은 상대방의 의견이다. 예를 들면 제가 제 친구한테 자동차를 팔러 갔어요. 근데 친구가 야, 나 차 안 살래. 안 필요해. 그렇게 얘기를 딱 했어요. 그럼 제가 돌아오면서 어떻게 저렇게 매몰차게 거절할 수가 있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굉장히 거절에 대해 제가 이제 두렵고 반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다른 친구한테 영업하기가 힘들겠죠. 근데 생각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그 친구는 거절을 하는 게 아니고 너 나한테 차를 사는 게 어때? 제 의견에 아니 난 지금 필요 없어. 이렇게 자기 의견을 얘기한 겁니다. 그럼 기분 안 나쁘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저한테 얘기할 수 없는 사정이 있는 거죠. 음주운전을 해서 면허 취소가 됐어요. 근데 나한테 얘기하긴 창피해. 자기가 면허 취소됐다고. 그렇게 세세히 말하지 않고 그냥 차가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친구의 의견이죠. 자기가 필요 없는 거절이라기보단 내가 지금 차를 너한테 살 수 없는 의견을 얘기한 겁니다. 다만 디테일하게 자기 사정이 창피하니까 얘기 안 했을 뿐입니다. 이렇듯이 거절은 우리가 영업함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과정입니다. 겪어야 될 과정, 넘어야 될 과정입니다. 자, 오늘 제가 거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거절을 대처하는 세 가지 방안 뭐가 있다 했죠? 첫 번째, 거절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마음 근육을 키워라. 두 번째, 거절은 승인, 승인을 찾기 위한 보물찾기 여정이다. 계속 나를 필요로 하고 내 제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찾기 위한 과정이다. 세 번째, 거절은 상대방의 의견이다. 내가 싫고 내 제품이 싫은 게 아닌 내가 상대방한테 제품 사는 게 어때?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사람이 지금 필요치 않다는 거는 그 사람의 의견이다. 거절이 아닌 그 사람의 의견이라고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거절에 대처하는 세 가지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요, 제가 우리 영업하는 사람이 계속 거절만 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거절당하지 않고 거절을 극복해내고 상품을 판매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미세먼지 많은 날입니다. 꼭 외근 나갈 때 마스크 쓰시고요. 오늘도 파이팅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